오늘 뭐 하냐고요? 아, 미스터 트롤 하려고요. <laughs> 아, 이거 아니면 이거 뭐 할래요? 창 활용하자고? 와, 창 활용 씨. 개하기 싫다, 창 활용. 자, 일단 오늘 이벤트 잠깐 진행할 거고요. 이벤트는 미스터 트롤 대회 할 거고, 참가자는 이 플레이 타임 제일 많이 늘려주시는 분한테 상품은 구독권 드리겠습니다. 자, 조건은 저는 풀버 세팅에 장비 없이 아이루 없이 그렇게 갑니다. 그리고 참가자는 확산 해보 외에 모든 뭐 세팅이나 무기 자유고요. 대신에 폭탄은 2개까지만 사용할 수 있어요. 폭탄 종류 상관없이 무조건 2개까지만. 근데 폭죽은 마음대로 돼. 폭죽 같은 거 마음대로 써요. 어차피 나한테 방해도 안 되니까.
Are you sure about that?
아 참! 여기서 내가 저거 할 게 있는데, 저는 움찔 감속 1 달고 갑니다. 그러니까 알고 계세요? 움찔 감속 1이에요. 나. 눈사람 깔고 눈을 집어 던지든 뭐 마든 마음대로 해요. 양포격수도 먹었어. 바로 시작하는 거야. 아, 무기 뭐야 근데? 무기 안 봤는데. 대검이야? 존나 뛰어. <laughs> 아, 존나 빠르네 씨. 아, 잠깐만, 아이로 안 뺐다. 아이로 안 뺐다. 아이로 안 뺐다. 아이로. <laughs> 아이로 없이 갑니다. 자, 첫 번째 참가자 미스터 추. 미스터 추 선수. 과연 어떻게 날 방해할지 봅시다. 아, 잠깐만, 나 이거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, 나 패드가 왜 이렇게 뻑뻑하냐? 아, 분노시켜놨어 씨. 아, 잠깐만, 이거. 와, 안돼. 아, 또 기절이야 미친. 아! 와! 나 죽겠는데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렵다.
뭐야, 왜 낙석 왜? 아, 낙석 날린 거야 지금? 괜찮아, 나한테 경영창 있지. 경영창 있어, 경영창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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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너시키지 마, 안돼. <laughs>
Another one.
Oh yeah, oh yeah, oh yeah가 oh yeah. 어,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 <laughs> 근데 나 좀 조용히 해야 되네요. 내 좀 목소리 조금만 텐션 조금만 낮출게요. 아, 퀘스트 빨리 저거 하려고. 님 죽으면 실패야. 님 죽으면 실격이야. 님 죽으면 안 돼. 어, 뭐야? 아, 경영차 썼다고? 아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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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장원 하나 남았다. 안 맞지롱. 안 맞지롱. <laughs> 와, 근데 개똑똑하네. 단차치 다 싸워버리고. 내가 저거 때리고 있으니까는 와가지고 <laughs> 씨발 싸다고 세 방 날려가지고 바로 분노시키고. 9분 15초 71. 근데 이거 가면 갈수록 나도 점점 고일 텐데. 자, 두 번째 참가자이신 셀리나님인데요. 바로 출발합니다. 저. 아무나 맞아라 제발. 아이 씨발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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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맞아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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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없어 없어. 이 셀리나님 죽이는 방법으로 해도 괜찮겠다. 병신아 하지마, 하지마. 그런 거 하지마. 으아, 자. 아, 안돼 안돼. <coughs> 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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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다. 살았다. 아싸 아싸. 이야. 아싸 쌍이차. <laughs> 안돼 안돼. 세리나님 죽는다. 죽는다. 죽나? 안 죽나? 안 죽나? 아이씨, 나한테 왔어. 아, <coughs> 조졌다 이거. 기절인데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. 오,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. 아이, 아씨. 아, 떨어져 임마. 그거는 방해가 안 됩니다. 잡았다. 아씨, 8분 47초. 와, 님들 진짜 진짜 기가 막히게 진짜 저거 하네. 방해하네. 이렇게까지 열심히 방해할 줄 몰랐지. 아니, 님 기록 재는 중이잖아요. 아, 이런 씨. 다음에는 그렇게 해야겠다. 몇 분 이상 유지시키는 사람한테 구독권 주기 이런 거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미사추님 일단 내가 구독권 드릴게요. 근데 구독권 이거 어떻게 저기 해야 되더라? 아, 이거 그거 랜덤으로 들어갔나?
You what?
우와, 랜덤으로 들어갔는데 바뀌었어. <laughs> 뭐냐 이거. 아, 정기 구독권 선물 클릭해서 하는 게 있네. 다음부터 이걸로 해야겠다.